아, 오늘은 걱정하지 않는 일곱 가지 이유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과 또 다음 주간, 이 두 주간에 걸쳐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산상수훈 중에 한 부분이에요. 마태복음 육 장에 나와 있는 특히 이십오 절로 시작해서 삼십사 절까지 나와 있는 맥락에 주님이 염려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예수님은 먹을 것과 입을 것에 대한 염려를 구체적으로 오늘부터 말씀하고 계셔요. 사실 그 모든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이 불안 가운데 있습니다. 불안과 염려에 관하여 성경이 바라보고 있는 시각을 좀 우리가 같이 나누고 또 도전을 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경제가 어려울수록 사용량이 많은 단어가 있어요. 경제가 어려울수록 바로 이 복지국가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복지라고 하는 말 여러분 많이 사용하고 들어보셨죠? 사전적인 용어로는 이렇습니다. 삶의 질을 높이고 또 국민 전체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데 중점을 두는 일들을 말한대요. 참 정말 좋은 말 같아요. 삶의 질을 높이고 또 국민 전체가 모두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중점을 맞춰서 가는 것, 참 좋은 가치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복지 국가란 어떤 정의를 내릴 수 있을까? 여러분, 뭐 많은 뭐 책도 있고요, 학설도 있고 많이 많습니다. 정치적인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만 그 개념을 여러분 잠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복지라고 하는 큰 이 개념을 위해서 아마도 많은 예산을 투입하는 나라가 복지에 관하여 가장 노력하는 나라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좀 기록을 어, 찾아봤는데요. 음, 오이시디 국가에서 공개한 기준에 그 나라의 어떤 뭐 지디피 중에 예산 비율 중에 복지가 굉장히 높은 나라를 한번 랭킹을 했는데 일 위가 어느 나라일까요? 일 위는 네, 스웨덴, 어, 네, 가까운 나라인데 덴마크였어요. 아, 아깝습니다. 선물은 없고요. 네. <laughs> 일 위는 덴마크였대요. 덴마크는 사십 퍼센트가 그렇게 복지 예산으로 쓰인다고 한답니다. 네, 이 위는 스웨덴이고요. 또 그 북유럽에 있는 나라들이 그렇게 복지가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한국은 몇 위일까요? 오이시디 국가 중에 예, 이십구 위 정도 된다고 합니다. 네. 이것과 더불어서 제가 이제 그 같이 학설 중에 하나 링크된 게 뭐가 있었냐면 행복 순위가 연관 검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 세계 행복 순위가 발표되었는데 일 위가 어느 나라일까요? 바로 핀란드였어요. 또 덴마크가 또 이어서 아이슬란드, 스위스, 네덜란드, 유럽의 강소 이 그런 국들이 거의 이제 행복 위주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우리나라는 어, 좀 올랐어요. 오십구 위래요. 오십구 위. 하나도 안 놀라네요. 정말 잘했죠. 네, 우리나라도 행복을 위해서 국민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이런 어, 리서치를 했냐면 어, 대다수의 나라들의 이 흐름은 비슷한 것 같은데 이게 오히려 어느 어느 해에는 이게 역행한다고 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복지 예산의 투입을 많이 할수록 행복하다라고 하는 결론에 어느 정도는 찬성이 되는데 혹 그 데이터에 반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어떤 어떤 해는 오히려 많은 투자가 있지만 행복하지 않은. 그러니까 이것이 정비례하거나 혹 반비례하거나 하지 않는 뭐요? 네, 전혀 우리 안에 랜덤으로 작용하는. 자, 삶의 질과 행복에 관하여서는 우리가 물질과 우리의 풍요로움으로 설명할 수 없는 어떤 것이 누구에게? 인류에게, 사람에게 있지 않나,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인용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광범위한 복지 시스템을 갖춘 많은 나라들 중에서 그 사람들은 재정과 주택과 음식과 의복에 대한 불, 불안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없을 것 같지만 상황에 따라서 또 많은 그 특정 계층에서는 이 불안이 그대로 존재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하나님의 나라는 완벽한 복지국가를 여러분 꿈꾸시고 계시다면 여러분 좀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그 나라는 그럴지라도 그 나라를 살고 있는 국민이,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마음을 품지 않는다면 우리는 뭐예요? 네, 행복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이죠. 네, 특별히 그 가운데 복음을 들고 나아간 많은 선교사님들과 기독교인들은 여러분 어떤 불안이 그 가운데 있을까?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이 산상수훈의 말씀은 너무 오래전에 또 우리가 모두 잘 알고 있지만 정말 우리가 먹는 것과 입는 것과 재정에 관하여 염려하지 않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이 질문을 드리면서 시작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잘 하기 위해서는 세상과 이 나라와 이 바른 관계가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어디서 살죠? 네, 이곳에서, 세상에서 살기 때문이죠. 그래서 세상과 어떻게 관계를 맺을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한 주제가 됩니다. 이 땅에서 여러분 무엇인가 성취하기 시작한다면 우리의 마음은 어떻게 되죠? 네, 마음이 세상으로 기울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뭐를 사랑하게 되죠? 세상을 사랑하게 되는 거죠. 이거 자연스러운 메커니즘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죠? 말씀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가치로 살아내는 방법, 이 방법이 우리 안에 연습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자, 그 안에 핵심이 되는 이 첫 번째 이 말씀을 우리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 겁니다. 이 땅에서 무엇인가 성취하기 시작한다면 우리의 마음은 세상으로 기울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을 계속 마음에 품고, 우리 주님이 이런 말 하죠. 땅에 보물을 어떻게 하지요? 쌓지 말아라. 그리고 보물을 어디에 쌓으려고 하는 거죠? 하늘에 쌓아라. 저축을 하지 말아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죠. 우리가 인생에 살아가면서 하는 모든 노력의 결과를 어디다가 이 땅에 두지 말아라고 하는 내용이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려면 어떤 스텝이 필요한가? 바로 오늘 우리가 보는 세상이 바라보는 불안과 염려를 여러분이 내려놓아야 되겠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삼십 절에서 우리, 우리의 염려는 미래의 은혜에 대한 우리 아버지의 약속에 대한 믿음이 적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죠. 오, 믿음이 적은 자들아. 특별히 우리 오늘과 다음 주까지 보게 될 이 구절에서 우리가 불신앙과 선한 싸움을 싸우고 근심을 벗어나도록 돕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일곱 가지의 약속을 주셨어요. 오늘은 우리가 한 두 가지 정도를 살펴보고 다음 주에는 나머지를 살펴볼 것인데, 첫 번째는 뭐냐면, 첫 번째 약속은 하나님이 우리의 몸과 생명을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먹고 사는 것이 안 된다면 어떻게 신앙생활에 마음이 기울겠습니까? 라고 생각하는 견해. 그렇게 생각하는 많은 친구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간이 갖고 있는 욕구 중에 여러 가지 단계, 신앙에 대한 욕구의 단계가 일차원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없다라고 보는 견해이죠. 그분들의 견해는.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러나 가난한 사람들은 영적인 욕구가 없어서 신앙생활을 할 수 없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모두 다 이렇게 부유하고 일차적인 문제가 다 해결된 사람이 많이 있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오히려 더 우리가 일차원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하나님께 더 의지하는 사람들을 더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일차원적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예배하는 삶과 어떻게 해요? 이것이 장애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자, 성경은 일차적인 욕구가 해결된 사람만 그 다음 이차적인 욕구에 관심을 쏟는다고 말하고 있지 않고요. 우리 주님은 이렇게 얘기하죠. 먹을 것이나 입을 것이 없더라고 하더라도 성도에게는 하나님과 그의 나라가 최, 최우선의 관심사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의 비유에 이 씨를 뿌리는 자의 비유가 나와요. 네 유형의 밭이 등장을 하죠. 세 번째 언급된 밭이 가시 떨기 위에 뿌려진 밭이에요. 가시밭 뭐 이렇게 이야기도 하죠. 여러분 그 내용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가시 떨기 위에 씨가 뿌려졌는데 말씀을 잘 들어요. 그런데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막혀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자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좋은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네, 있어요. 그러나 세상의 염려와 근심과 재물의 유혹이 오자 어떻게 해요? 마음이 빼앗겨지는 거예요. 에너지를, 우리의 인생의 에너지를 어떻게 해요? 그곳에 쓰는 거죠. 세상에 염려가 있으니까. 말씀을 보존하고 말씀을 붙들고 의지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에너지를 다 쏟아서 결실이 없어지는 상태. 여러분 이것을 잘 우리는 구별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일정 정도의 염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아이를 낳게 되거나 또 공부를 하거나 직장에 가거나 이 모든 것이 뭐예요? 말하자면 염려죠. 염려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하는 것과 염려와 같은 카테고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런 생각과 그런 염려 없이 살 수 없어요. 하지만 주님이 말씀하시는 염려하지 말아라고 하는 얘기는 무엇일까요? 그 염려에 고립되어 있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 한국교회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에 실패하는 이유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믿는 사람으로서 세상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수를 믿고 예수도 잘 믿고 또 세상에서도 잘 되면 좋겠다고 그저 막연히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결과를 맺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라고 가르치신 다음에 왜 염려하지 말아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먹는 것과 마시는 것 그리고 입는 것은 일상에서 우리가 이 일들을 하기 위해서 늘 염려가 따르죠. 자, 그런데 여러분 그것보다 무엇이 더 중요하죠? 몸과 생명이 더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은 우리는 쉽게 잊어버리죠. 옷에 여러분 그런 외적인 것에 우리를 자신을 맞추려고 하는 노력이 요즘에 있는 패턴이 아닌가 이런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보다 예수님은 본질적인 것을 바라보라고 얘기하죠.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생명과 몸을 주셨는데 그에 합당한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도록 주님이 무엇을 주시는 거죠? 우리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과 생명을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더 깊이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몸과 또 생명을 주셨다면 그분이 그렇게 주시고 어, 멈춰 계시지 않는다는 사실도 믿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것을 주셨는가? 우리의 몸과 우리의 생명을 주셨다고 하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감에 있어 필요한 것이 있죠. 늘 필요합니다. 우리 몸을 위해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을 누가 제공하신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 제공하신다. 저와 여러분의 존재의 이유 때문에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선택은 아니지만 우리가 존재하는 목적에 꼭 맞도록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저와 여러분의 생명을 이끌어 가시고 책임져 공급해 주시지 않겠느냐고 주님이 반문하십니다. 여러분, 주님의 논점은 이것이에요. 일차원적인 의식주 문제보다 생명과 몸을 주셨는데 왜 일차원적인 거 가지고 문제냐고 이야기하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주님의 시선이었어요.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셨죠. 몸과 또 영원한 생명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이유와 목적이 있기 때문이죠. 그것이 너무 소중한 것이죠. 오늘 여러분이 이것을 먹거나 어떤 것을 입거나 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예, 여러분 자신이잖아요. 우리의 존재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고 공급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뭐예요? 그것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내 음식을, 또 옷을, 또 우리가 거할 곳을 제공해 주실 수 있고 기꺼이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거라고 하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집중하며 살면 살수록 그 문제 자체에 갇힐 때가 굉장히 많죠. 그 하나님이 만드신 여러분의 생명과 몸을 보십시오. 여러분의 외모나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생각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하는 믿음을 여러분이 갖고 다시 한번 나아가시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정말 여러분을 만드셨다면 그분은 창조주시고 여러분의 공급자 되십니다. 공급자. 여러분, 오늘 저녁 뭐 드실래요? 이 이야기는 여러분이 자원이 있어서 여러 가지 메뉴 중에 하나 선택하는 게 여러분 무엇을 먹을까 <laughs> 마실까 그게 아닙니다. 전혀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는 이 이야기예요. 내가 오늘 정말 먹을 수 있을까? 극심한 추위가 온다는데 우리가 살아내 생존할 수 있을까? 내가 내, 나, 내일을 위해서 열심히 수고하고 얻어야 되는데 우리가 과연 오늘 저녁을 먹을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질문임을 안다면 여러분, 그것에 우리가 염려가 된다면 뭐가 커질까요? 예, 믿음이 사라지게 되죠. 아, 어떻게, 어떻게 살아갈까요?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해서 비전이 있을까? 내년에, 내년에는 십 년 후에 내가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여러분, 왜 주님이 우리에게 믿음이 작은 자라고 말씀하실까요? 어떤 믿음이 그러면 우리는 없는 건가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나님이 이 모든 만물을 지으셨다고 믿으신다면 그 다음 여러분을 지으셨다고 꼭 믿으세요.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만드신 분인 줄 믿습니다. 만드신 그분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네, 조금 어, 유물론적으로 얘기할게요. 유지비가 다 있잖아요. 하나님이 저를 지으시면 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은 하나님이 다 계획하고 주시 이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셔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탁 만드시고 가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언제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우리를 위해서 공급하시는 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언젠가 저와 여러분의 몸을 일으켜서 영원히 교제하도록 우리를 부르셨어요. 부활에 대한 신앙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다 채우시고 이것은 언제까지냐면 우리의 목숨이 살아있는 동안이 아닌 영원토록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교제하기 위해서 부르셨다고 하는 믿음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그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 세상을 바라볼 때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수 있어요. 그러나 믿음을 통하여 부활을 바라볼 때, 하나님과 나눌 영원한 교제를 기억할 때는 우리가 영원히 살 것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두 번째 이십육 절을 통해 보니까 우리 주님이 새를 이야기하죠. 공중의 새를 보아라. 들에 있는 백합화를 보아라. 갑자기 새와 이 동물과 식물을 언급하시죠. 예수님의 비유는 굉장히 노골적이에요. 새들이 곡괭이를 잡느냐? 그 친구들이 이렇게 농사 밭에 나가서 이렇게 열심히 땀 흘려서 심는 줄 아니? 그 친구들이 낫을 가지고 이렇게 어, 추수를 하는 줄 아니? 그런데 그 친구도 다 잘 살잖아. 예, 그 다음 뭐라고 해요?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렇게 돼 있어요. 어려운 말이긴 하지만 걔네가 그렇다면 그보다 더 귀한 너희한테는 어떻게 할 것 같냐? 누가? 내가. 자, 우리 주님이 사실 의식주의 문제와 이것이 연결되어 있죠. 생명과 몸에 대한 이 창조와 공급자에 대한 이론은 계속 확산되고 있는데, 두 번째 우리가 오늘 살펴볼 마지막 확산은 뭐냐면 저와 여러분의 가치에 대해서 여러분 정점을 찍으셔야 한다는 거예요.
충분히 먹고 살아가는 새를 보며 여러분 무엇을 꿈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먹이신다라고 하는 확신이 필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이 땅에 사는 새들이 무엇을 먹고 사는지 여러분 걱정한 적이 있으세요? 여러분, 저희 집 앞에 있는 마트에 가면 이 비둘기들이 되게 많아요. 우리 아이가 좋아, 좋아해서 이렇게 던지면요, 저 친구들 저기 빌딩 오 층에서 정말 많습니다. 한 그 친구들이 이렇게 떨어, 떨어뜨리면 저기서 날아서 먹어요. 전 그걸 보면서 와, 공중 나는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비둘기를 보고 주님이 말씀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새들이, 얘네들은 여기 마트에서 나오는 모든 그런 음식물들을 먹고 얼마나 네, 더 이상 날지 못할 것 같아 보이는 몸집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새들을 그 비둘기 말고요, 정말 여러분이 잘 알지도 못하는 그 수많은 조류를 하나님이 다 먹이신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 입장 한번 대보세요. 브루스 올마이티를 보셨나요? 여러분이 다 하나님 자리에 잡을 한다고 합시다. 자, 이제 숙제가 올라와요. 어, 우리 저희 그 보람 아파트 앞에 있는 비둘기 오늘 뭐 먹이실 거예요? 그러면 아, 뭐 먹여야 되지? 새우깡, 새우깡. 예. 다음날 아침 뭐예요? 여러분 수련회 여러분 임원들, 예, 특히 여러분 우리 일정을 짜다 보면 이 식사를 짜야 되는데 메뉴 선정이 여러분 되게 힘든 거 아시나요? 되게 힘듭니다. 그 메뉴를 수, 수백억 종의 이 조류들을 여러분 짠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못하겠죠? <laughs> 네. 상상도 못했고 우리 주님이 이 새들을 그렇게 다 먹이신다는 거예요. 먹을 게 없으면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이 새 보고 대륙을 날아가라고 하시잖아요. 새 공부한 친구 있나요? 예, 이 친구들 먹으려고 하나님이 야, 오늘 저녁은 한국 가야 된다 그러면 막 열심히 날아가지고, 다큐멘터리 보면 바닷속에 살아가는 해양 생물들도 여러분 생긴 것도 굉장히 재밌고 그 친구들이 하루하루 여러분 굶, 굶을까요? 그렇지 않죠. 다 먹고 열심히 열심히 잘 살아갑니다. 여러분, 어마어마한 수의 생명체들이 먹이사슬을 통해서 생명을 만들어내고 또 없어지고 만들어지고 공존하고 유기적으로 연합되어 있는 이 신비로움을 여러분 보신다면 여러분 질문을 해보세요. 하나님이 아니면 누가 바닷속에 있는 그 친구들에게 먹이를 주겠습니까? 하나님이 생물들을 만드셨고 때를 따라 양식을 공급하시죠. 들에 있는 꽃들도 보세요. 그 친구들도 누구도 아무것도 하지 않지만 이 친구들도 그냥 예, 들에 있는 꽃은 더욱 심지 않죠. 자연 발생으로 나오는 꽃들이에요. 여러분, 꽃이 예쁘지 않으세요?
사람이 더 예쁘다고 대한민국에서 늘 노래를 해가지고, 네, 사람도 예쁘지만 꽃을 보면 정말 예쁘잖아요. 금방 지치긴 하지만 아무리 여러분 예쁘게 입어도 예쁘지만 꽃보다는 좀 다른 아름다움이라고 할게요. 네, 꽃이 얼마나 예쁩니까? 그 구조와 모양과 색상을, 꽃들의 색깔을 어떤 염료로 누가 어떻게 흉내를 낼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이런 얘기를 해요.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laughs> 이 꽃과 비교할 수 없다. 그러니까 꽃이 더 베러래요. 네, 더 예쁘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얼마나 많은 명품을 갖고 있었을까, 여러분. 네. 그러나 그분이 입었던 옷이나 영광보다 이 이름 모를 이 꽃이 더 낫다고 주님이 얘기한다면, 여러분, 솔로몬은 볼 수 없지만 우리는 뭐를 볼 수 있어요? 네, 꽃은 볼 수 있죠. 여러분, 꽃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을 입히시는 하나님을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입은 옷이 아름다운 것일 뿐 옷은 그 사람의 존재 자체를 보여주지 않습니다. 꽃은 사람이 하듯 좋은 것을 입어서 좀 더 가치 있도록 어, 보이도록 하지 않아요. 꽃은 꽃 자체의 아름다움으로 우리에게 반응하죠. 우리 주님은 계속 이 가치를 우리에게 반복적으로 말씀해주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은 멋진 옷을 입을 수 있고요. 내일은 조금 그렇지 않은 옷을 입을 수 있어요. 저와 여러분의 외모나 저와 여러분이 누리는 것들은 변화, 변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존재의 가치는 절대로 변하지 않음을 기억하세요. 여러분, 이것은 신앙 안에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행하실 일, 그 가치에 여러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처럼 그 사람의 가치와 등급을 외모적인 것으로나 그들이 입는 것이거나 그분이 타거나 사는 것으로 여러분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절대로 사람을 하나님은 그렇게 보시지 않아요. 꽃의 아름다움은 본질에 속한 것이니 솔로몬이 입은 옷보다 그 꽃 하나를 감당할 수 없다는 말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존재를 바라보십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 입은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운 백합화가 있어요. 누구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들의 백합화마저도 형용할 수 없는 영광스러움으로 하나님이 입혀주신다면 하물며 하나님의 가족이고 자신이 몸을 버리고 네, 피를 흘려서 구입한, 다 지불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그냥 두시겠습니까? 우리는 아궁이에 던져질 들풀과 같은 존재가 아니에요.
모세, 모세 시편에 시편 구십 편이죠. 십 절에 칠십이요. 건강하다면 팔십 정도 삽니다. 인생이 그리 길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정도 살고 마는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는 영원을 위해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자기 자신을 다 버리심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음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어려움 처할 수 있어요. 경제적인 어려움, 관계의 어려움은 여러분 내일 어떤 것을 입을까 먹을까, 정말 우리 어른들 가운데도요. 이번에 수재를 통해서 여러분 포항의 많은 비 때문에 그런 어려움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 가족이라고 생각한다면 정말 이 설교가 어떻게 들려올까요? 하나님이 어떻게 보호하십니까? 우리의 상황이 어떨지라도 영원토록 저와 여러분을 돌보시는 분, 단순히 저와 여러분에게 도움을 잠시 주는 분이 아니에요. 그분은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농사해야만 얻을 수 있는 음식을 만들 수 없는 새도 그렇게 먹이실 수 있다면 저와 여러분, 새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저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필요를 하나님은 확실히 공급해 주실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새와 달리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세상 사람들이 그러하듯 입고 있는 옷이 그 사람의 가치를 나타낸다고 믿지 않습니다. 사람이 차지하는 자리가 그의 가치를 드러낸다고 믿지 않습니다. 사람의 재능과 능력이 그 가치를 증명한다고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을 허락해 주심으로 이웃을 섬기는 태도를 통해 그 사람의 가치를 바라보십니다. 우리의 눈이, 성도들의 눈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이죠. 영혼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 불신자와 동일하게 먹고 마시고 결혼하고 성취하고 소유하고 신부를 얻는 것이 그것으로 자신의 가치를 평가하는 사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사회의 지탄을 받는 것이에요. 사람을 진정 사람답게 영화롭게 하는 길은 어떤 길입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믿음으로 사는 길이에요. 무엇을 믿는다고요? 주님이 나의 창조주세요. 그리고 주님이 나의 공급주, 공급자 되십니다. 영원토록 그분은 창조주시고 공급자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을 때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방식들을 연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사람답게 살 수 있고 영혼을 위해 살도록 부름받았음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루 져도 괜찮아요.
하루 여러분 재수하시거나 여러 시험에 조금 실패하셔서 괜찮아요. 더 연습하고 노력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여러분 인사고과 반영이 안 되고 여러분 승진의 기회가 박탈당하셨습니까? 괜찮아요. 더 열심히 노력하시고. 왜요? 우리는 언제를 삽니까? 우리는 영원을 살도록 부름받았음을 여러분 믿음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 삶으로 저와 여러분은 지음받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위해 귀하신 주님이 보혈과 그 몸을 찢으신 것을 합당한 삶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으로 드러내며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믿음으로 축원합니다.